우와, 오늘은 실비김치 준비했어요. 실비김치하고 스팸하고 계란 후라이하고 먹어볼게요. 선화동 매운 실비김치. 바이오스마트 미쳤다. 와! 양전했겠는데? 잠깐만. 1년선 뚫으면 대박인데, 이거. 잠깐만. 그래, 오늘 흐름이 심상치 않더라니. 계란 후라이하고 스팸하고 요거 일단은 좀 구울게요. 이게 뭐고? 아. 후라이. 스팸 구울게요. 좀 큼직큼직하게 구울 거예요. 실비김치 오픈합니다. 빨개. 아, 미쳤다.
이 실비김치가 그래 담는단다. 니는 대가리를 안 놓고.
성공, 성공. 자, 오늘 실비김치 보여줄게요. 비주얼. 완전 빨갛죠? 네, 나 밥 먹을랭. 그리고 흰밥하고 스팸, 그리고 계란 후라이 준비했습니다. 밥 숭늉 하려고 좀 덜게요, 우선. 먹어볼게요. 일단 김치를 먹어봐야겠지? 괜찮을까? 지금 빈속인데. 실비김치 먹어볼게요. 아, 근데 이 양념은 살짝 걷어내고 먹자. 살짝만. 한번 먹어볼게요. 오, 맵다! 오! 오, 근데 맛있는데? 양념은. 먹어볼게요.
와! 매워! 아, 근데 맛있어. 매운데 맛있어요. 와우! 삼겹살도 싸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먹을만 한데? 근데 맵기는 허벌나게 매워. 그냥 갓 만든 김치? 아, 속이 또 약간 좀 이상한데. 숭늉 좀 먹을까, 미리? 숭늉 한 입 하실라오. 난 실비김치를 너무 쉽게 바꾸나. 만만하게 바꾸나. 드셨어요? 아, 근데 속 아픈데? 어떡하지?
실비김치, 선화동 실비김치야. 매운 김치로 엄청 유명합니다.
빨간 맛 궁금해 허니 깨물면 점점 녹아든 스트로베리 그 맛. 빨간 맛 궁금해 허니 깨물면 점점 녹아든 스트로베리 그 맛.
아우, 속 아파. 잘 먹었습니다. 나는 내가 매운 거 잘 먹는다고 생각했는데 아닌가 봐. 그렇게 많이 맵진 않아. 근데 속이 이렇게 안 좋은 거 보니까 매운 건가 봐요. 오늘의 먹방은 여기까지입니다. 맛있게 잘 먹었어요. 먹방.